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할 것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두 번째입니다. 바로 지도자의 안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가 일제의 치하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력으로 해방을 맞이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유엔이 정한 삼 년간의 신탁 통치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북한에는 소련군과 김일성이 대표가 되었습니다. 이남에서는 칠십 살이 넘은 이승만 박사가 대통령이 된 그 대한민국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다스리던 통치 방식이 달랐습니다. 두 사람이 꿈꾸었던 나라의 미래가 달랐습니다. 북한에서 김일성이 대표가 되었을 때 그의 나이 서른세 살입니다. 그는 공산주의 체제를 원했습니다. 공산주의는 무엇입니까? 유물주의 사상입니다. 모든 것은 물질에서 기인했다라고 하는 사고방식입니다. 신의 섭리를 부정했습니다. 당연히 북한에 그동안 부흥에 있었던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몰수되었고요. 목사들이 탄압을 받았습니다. 공산주의자였던 김일성이 추구한 북한의 모습이 바로 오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아, 김일성은 좋은 나라를 꿈꾸었는데 주변국이 도와주지 않아서 혹은 그의 수하에 있던 사람들이 제대로 협조하지 않아서 오늘날 북한이 저렇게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그것은 오산입니다. 김일성은 무려 오십 년간 통치했습니다. 역사는 진전하고 있는데 지금 그 땅만은 북조선, 조선시대와 같은 그러한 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꿈꿨던 것이 그것입니다. 소수만이 이익을 누리는 땅이 되어버린 것이죠. 해마다 그 땅을 못 살겠다고 탈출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이십만 명이 넘는 그 탈북민들이 지금 중국 땅에서 유리방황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철저한 자유민주주의자였던 이승만이 꿈꾸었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그 자신은 비록 정치적인 실정으로 인해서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대통령까지 물러나게 할 수 있는 그 개인의 권리가 보장된 나라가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꿈꿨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교의 자유가 있고 경제활동의 자유가 있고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으며 학문의 자유가 있고 정권까지 바꿀 수 있는 그 저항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그 나라.
그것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나라 아닙니까? 우리는 모두 전쟁이나 이승만 대통령의 통치를 우리는 겪어보지 못한 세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으로 이 두 지도자의 모습을 우리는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은 이 두 지도자들이 꿈꿨던 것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분명히 김일성과 이승만은 일제 치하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같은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러나 바라봤던 목표점이 달랐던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의 후손들이 살아가는 앞날이 변화된 것입니다.